아까는 이렇게 앵콜 크게 안 외치셨잖아요. 어떻게 여러분들 뭐라고요? 뭐라고요? <laughs> 아까 엄청 소리 지르시던 우리 오빠들 어디 갔지? 와, 이게 이 오빠들 보니까 내서의 미래가 보입니다. <laughs> 어떻게 이렇게 잘 노는지, 이렇게 잘 노는 동네 처음 봤어요. <laughs> 깜짝 놀랐어. 그래서요, 유선이가 마지막 곡 메들리 하나 더 들려드리고 갈 건데 달려볼까요? 좋습니다. 요번에는 아주 열정적인 곳에 유선이가 달려갈 건데요. 혹시라도 유선이가 왔으면 좋겠다고 하시는 분들은 서서 엉덩이를 마구마구 돌려주셔도 됩니다. 괜찮으실까요? 좋습니다. 마지막 곡 메들리 들려드리고 유선이 인사드릴게요. 항상 건강하시고 여러분들의 마음속에서 생각나는 가수 김유선이 되도록 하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